구인모 거창군수님의 격려사 및 신년인사가 있겠습니다.
예, 존경하는 우리 거창의 지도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계묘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참석하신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 행사 주관하신 거창 JC 김용승 회장님, 특우의 김태병 회장님, 그리고 후원하신 거창상공협의회 강택섭 회장님과 회원 여러분 정말 수고가 많았습니다. 또한 지난 6년간 거창상공협의회 이끌어오신 최순탁 회장님 수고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새로 취임하신 강택섭 회장님 축하드리고 앞으로 또 많은 기대를 저희들이 하겠습니다. 3년 만에 개최되는 JC 주관 이 신년 인사회가 오래간만에 저희들 서로 간에 덕담을 나누고 또 우리 거창군의 발전을 또 응원하고 기원하는 자리라 정말 매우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존경하는 우리 거창의 지도자 여러분, 지난 3년간 코로나를 기간에도 또 4년간 우리 거창군은 많은 변화와 발전의 계기를 도모했습니다. 우리 거창군은 비록 코로나를 피할 수는 없었지만은 또한 우리 거창군은 이 기간 동안 성장의 계기를 마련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골치 아팠던 구치소 문제를 비롯해서 또 우리 거창군의 수건사업이었던 남부구의도로 또 동산마을 모든 것이 이제 해결됐습니다. 이 자리에 참여하신 국민 여러분들의 덕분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거창군의 산악관광을 우리 경남에서 아니 전국에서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거창 항노화 힐링랜드는 올해 내년 한국관광공사에서 백선으로 선정이 돼서 이제는 한국관광공사에서 홍보를 하게 됩니다. 또한 감악산 행사, 꽃가연벨 행사는 작년 가을에 한 달 동안 전국에서 가장 많이 차가 차던 톱10 중에 톱9으로 선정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 인구 감소 지역에 대처할 수 있는 것은 바로 관광 분야입니다. 앞으로도 이 분야에 저희들이 중점적으로 추진을 하겠습니다. 다음은 인구 분야입니다. 인구 현재 저희들이 12월 말 현재로 우리 거창군의 인구는 6만 350명입니다. 작년 하반기부터 거창군의 267명의 이장님들이 약 600명의 인구 전입을 해주셨습니다. 6만 인구 사조에 바로 1등 공신이었습니다. 인구는 그 지자체의 바로 발전의 원동력이요 또한 핵심입니다.
이제는 우리 공무원들이 금년 상반기부터 나서겠습니다. 저희들 800여 공무원들이 금년 상반기까지 한 사람당 1인당 2명의 전입을 시키고자 저희들이 노력할 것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지도자 여러분들께서도 우리 거창 인구 전입에 정말 많은 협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러한 결과로 인해서 우리 거창군은 전국에서 경남에서 대내외적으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2021년도 한국교통공단에서 우리 군부 전국의 군부 교통문화지수 개선 전국의 1위를 차지했습니다. 또한 경상남도 사회문화조사에서 2022년도에 우리 도내 18개 시군에서 가장 삶의 질이 높은 우리 군으로 저희들이 선정을 됐습니다. 존경하는 거창의 지도자 여러분, 올해에도 저희들이 할 일이 산적해 있습니다. 바로 저희들이 거창 적십자 병원을 저희들이 이전해야 됩니다. 또한 화장장을 건립해야 됩니다. 도내 군부 1위를 달성을 해야 됩니다. 또 예산 1조 시대를 열어야 합니다. 특히 예산은 우리 여기 이홍희 의장님과 의원님들의 도의원님의 국회의원님 덕분으로 금년도 당초 예산 기준으로 우리 도내 10개 군 중에서 가장 많은 7,700억 시대, 7,700억을 저희들이 달성을 했습니다. 앞으로 4년간 1조 원 시대를 꼭 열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거창의 지도자 여러분, 저희들 우리 저를 포함한 800여 공무원들은 오로지 국민만을 위하고 전국에서 최고가는 거창을 만들고 앞서가는 거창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금년 한 해도 우리 지도자 여러분께서 올해는 계묘년 아닙니까? 토끼가 용궁에서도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지혜를 발휘하여 목숨을 부지했듯이 여러분들께서 우리 거창군정에 많은 성원을 부탁드리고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금년 한 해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소망하시는 일이 모두 성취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